것 같아.
보상 어딨어?
손 지남 지금.
아, 존나 아프다.
이거지.
보상, 보상 어딨어?
이거 뭐지? 한 번에 하나만.
야, 걔도 올라와서 빨리 사진 찍어야지.
아니.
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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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이십 분 전이야, 이십 분 전.
아, 이거 어디 갔어, 문양. 아, 이거 top에 갈게요.
아, 진짜? 피씨방은 삼 분.
야, 일삼육 피방 삼 분
이거 보상 어딨어?
문양 들어가면 있어요.
찍어야 돼.
그보다 보상 어디 있어요?
보상 내놔.
아, 보상, 맞다. 우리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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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먹어야 돼, 상자.
상자, 상자,
야, 상자, 상자, 상자. 빨리 상자 먹으러 가라.
카드가 챙겼어.
그래도 먹어야 돼.
아니, 일단 삼 분 있으면 꺼져가지고 일단 top 가야 돼, 이거. 문양 나 top에 있는데?
나 이거
먹었다.
아, 몰라. top 가.
후보로 해달라니까 연장해줬어 삼십 분.
그의 이름 김홍균.
아, 드디어.
와, 진짜 너 토할 뻔했음.
와.
아니, 피방 오 분 남았다길래 와, 나 이거.
아, 저, 저처럼 피씨방 사십, 사십 시간
이거 되나?
시네마틱 나오는 것 같은데.
조만간 우리 모두 힘을 갈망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겠지.
어, 와, 트레일러 나온다, 트레일러.
아, 진짜 너무 수고하셨어요.
에라미스에게 딥스톤 무덤은 어둠을 붙잡을 기회를 제공했어.
아.
아, 당분간 게임 쉬어야지.
단단히 붙잡진 못했지.
아, 열네 시간 연속?
덕분에 우린 잘 됐어.
그것도 <laughs> 집중해서?
진짜
시험 공부 이렇게 안 했다.
유로파의 가장 은밀한 비밀이
최고의 집중이었다.
저 스물한 시간 게임했는데.
우리 손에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다.
진짜로.
와.
아니, 그냥 나온 스토리 같은데? 처음 게임에 나온 스토리. 음, 그냥 처음 게임에 나온 스토리.